저 거예요. 집에 가져올 거예요. 아니, 설탕을 들어. 할머니.
응.
오이에 빠져가지고 오이만 먹게 되는 거야.
응. 또. 응. 야, 자두 많다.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네.
응. 됐어?
매실이에요. 언니 아직도 밥 먹고 있나 보고 올게. 아.
어머, 호박이 열린지도 몰랐네? 호박 열린지도 몰랐어, 채연아.
어, 그렇네.
응, 가져가. 잘 시려 조금 있으면 너, 채연이. 매실 장아찌를 요만큼만 담가야지.
예! 야! 매실이가 수영을 합니다. 봐봐, 소리 들어봐.
아주 그냥 문장란을 그냥, 아유.
저 거예요. 집에 가져올 거예요. 이쪽 잠깐만. 이렇게 꼭지를 따야 돼요. 네?
응.
설탕은 다 똑같아?
응. 얘가 좀 덜 달지.
나도 해볼래. 쭉 보는 거야?
응. 이만큼 넣고 설탕 넣고 여기다 담아.
나도 해볼래. 나도 해볼래. 어떡해.
이를.
설탕 부어줄게. 아니, 설탕을 들어.
나중에 이거 녹지? 계속 져줘야 돼, 일주일에 한 번씩. 햇빛에 익어버렸어.
되게 뜨거워. 그리고 손질해도 되겠다. 베개에서 올려놓으면 엄청 따뜻해. 매실이 엄청 뜨거워졌어요. 여러분도 만져보세요.
이렇게 잘라줘야 돼.
나도 해볼래. 나도 해본다고. 아웅아, 간식 줄게.
<laughs>
선생아, 간식 먹자.
내가 가서 할머니가
네가 무서우면 할머니한테 부탁하면 돼.
이 항아리가 뜨거워서 이게 금방 녹아, 설탕이. 이만큼만 넣고. 펄펄 끓어. 응. 오이지가 익었네, 채연아. 넣어서 저번에 내가 오이를 10개를 더 넣었어. 그 다음에 와서.
진짜?
어.
반 숟가락. 숟가락, 숟가락. 반밥해서.
고춧가루 들어간 오이지 안 맵고 맛있다.
맛있지?
응.
이쪽으로 놔줄까?
이거를
그렇게 해서 먹는 거야?
응. 매운 걸 넣어야 돼.
밥을 이렇게 쫙 이렇게 찝는 거야.
두 개 집었어.
하나만 가져가서.
두 개 집었어.
이렇게. 숟가락은 내리고.
아, 알았어. 내가 할 거야.
봐봐, 이렇게.
맛있죠?
오이지가 맛있다, 그치?
응. 오이지 안 맵고 맛있다.
아작아작하지?
응.
여름에는 밥맛 없을 때는 물에 말아서 오이지만 먹어도 밥 먹었다, 채연아? 응?
생각나는데.
내 말을 안 들어.
나 들었어.
너 김만 먹냐? 응?
오이지랑 맛있어서. 먹을 게 없잖아.
먹을 게 없대. 채연아,
김이랑 오이지 있으면 됐지 뭐.
응?
고기 매일 먹는 게 아니야. 응? 한 3일에 한 번씩 이렇게 먹는 거지? 그러니까 이 멸치도 먹어, 멸치도. 맛있잖아. 그래 뼈가 튼튼해진대. 멸치 많이 먹어야지. 어떤 게 맛있어? 이거랑 이거랑?
이거.
이게 더 맛있어?
오이도 싸고 밥 안 넣어요.
근데 뭘 그렇게 조그맣게 찢어서 먹냐? 채연이가 오늘은 고기가 없어가지고 할머니가 밭에 가서 하루 종일 일하고, 응? 늦게 왔어, 채연아. 응?
채연이랑 엄마랑 부산 갔을 때, 응? 부산에서 사온 오뎅이야 이거. 저번에. 응.
양파 4개 먹었어. 양파 4개 먹었어.
버섯 먹어봐. 뭐?
양파.
그래? 채연이 양파 볶은 것도 좋아해. 그래서 할머니가 양파 넣은 거야.
나는 고춧가루, 김에다가 쌀밥만. 오이가 맛있어서 오이만 먹고 오이에 빠져가지고 오이만 먹게 되는 거야.
저번에 할머니가 오이지 이거 줬는데 엄마가 반찬 안 해줬어?
응.
채연이는 진짜 고기 주면 고기 먹고 야채 주면 야채도 잘 먹고. 그래, 맛있잖아. 밤 이거 맛있는 걸 오이죠?
저 오이도.
아유, 모처럼 먹여줘야지. 오이지만 먹냐? 참.
누구? 또 아니 이거야.
버섯도 먹어요. 오이만 먹어?
응. 몸에 건강한 오이만 먹어야지.
아니야, 오이만 먹으면 몸이 안 건강해. 할머니 해줄까? 옳지. 아니야, 네 숟가락 넣어.
왜 할머니?
응, 할머니도 팥 좋아하잖아, 채연이도. 그리고 됐어?
비벼서 넣어놨잖아. 젤리 많이.
이렇게. 할머니는 얘를 많이 넣을 거야. 채연아, 얘를 더 넣어서 먹어. 응. 걔는 그만 넣어, 걔는. 걔는 너무 많이 넣지 마.
이만큼만 넣고
응.
팥도 더 넣을 건데.
응?
팥도 더 넣을 건데.
그만 넣어.
그냥 팥이 없어.
너무 달아. 많이 넣으면.
얼음이 있어. 할머니.
응. 다 먹으면 너무 많겠다.
왜 나 벌써 이만큼밖에 못 먹었어.
맛있어?
응.
사 먹는 거랑 지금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먹는 거랑 어떤 게 더 좋아? 이게?
응. 이게 마음대로 할 수도 있고.
<laughs> 망고 사다가 망고 빙수 하자고.
그래.